안녕하십니까, 보상센터TV의 박훈우 손해사정사입니다. 우리가 오늘 알아볼 주제는 교통사고 무과실로 보상받기입니다. 자, 우리가 교통사고가 나게 되면 뒤에서 받치는 명확한 100대 0의 과실이 아닌 이상은 대부분은 차선 변경 사고이거나 비보호 좌회전 사고 또는 교차로 내 사고 등으로 결국 몇 대 몇이라는 과실을 따져야 되는 상황이 많이 온다는 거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과실로 인한 과실상계 시에 내한테 산정된 보상금에 대한 과실률 적용뿐만이 아니고 발생한 병원비에 대해서도 과실 비율만큼 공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가 생각하는 보상금이 생각보다 많이 깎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이 과실을 두고 싸워야겠죠. 싸우는 거 좋죠. 하지만 이 모든 과실에 대한 논쟁을 끝내는 방법, 바로 자동차 상해입니다. 과실이 생각보다 많이 커서 골치가 아프시면 그냥 자동차 상해로 정리해버리세요. 자동차 상해 진행 방법도 쉽습니다. 내 보험사한테 전화해서 자동차 상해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니 접수시켜 주시고 합의금을 산정해 주세요 하시면 됩니다. 상대방의 대인배상과 내 자동차의 자동차 상해를 각각 처리하는 게 아니고요. 자동차 상해로 정리하시고 나면 상대방 보험사하고 내 보험사가 알아서 정리합니다. 즉 보상금과 병원비에 대해서 복잡한 계산관계는 보험사 간에 정리해 버린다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내 보험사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팍팍 줄 거입니다. 방금 말씀드렸지만 내한테 보상금을 주고 나면 결국 보험사 간에 과실이며 보상금이며 치료비까지 복합적으로 논쟁을 벌려야 됩니다. 이게 서로 간의 과다지급이라고 주장이 시작되면 보험사 간에도 골치가 아파져요. 결국 그렇게 되면 내 보험사는 자동차 상해로 보상한 보험금을 상대방한테 받기 위해서 합리적인 서류를 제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보험사가 스스로 잘해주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내 보험사를 하더라도 막 줄 수 없다는 거죠. 가령 보험사 직원이 환자 입장을 이해해줄 병원에 가서 장애진단서 끊는 거를 도와준다? 이것부터가 말이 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향후 치료비 추정서는요? 그것도 말이 안 되죠. 결국 전문가를 선임하셔서 객관적인, 이왕이면 환자 입장을 이해해 줄 수 있는 병원이며 의사 선생님을 찾아서 장애진단서 끊는 거를 진행하셔야 되고요. 결국 이렇게 기반된 서류로 보험사가 보험금을 지급해야지 내 보험사도 상대방 보험사한테 돈 받기 편해진다는 거죠. 절대로 자동차 상해가 가입돼 있다고 해서 방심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를 선임하셔서 최대한 합리적인 금액으로 합의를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짜 내 편이 필요하십니까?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한 통 주십시오. 제가 그 편이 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상센터TV의 박훈우 손해사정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